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박프로 오늘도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에 알아볼 종목은 삼익제약입니다. 역시나 마찬가지로 어제 상장이 되었고, 어제 상장 후에 저희가 이 종목에 대해서 분석을 한번 해드렸고요. 자, 그 이후에 역시나 기분 좋게 상한가를 안착을 했는데 오늘 추가적으로 2연상을 기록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또 수익 기분 좋게 안겨드렸습니다. 자, 수익 나신 분들은 다시 한번 또 수익 축하드립니다. 자, 아시겠지만 지금 시장 어떻습니까? 코스피가 4000포인트를 돌파를 하면서 지금 신고가 랠리를 펼치고 있는 종목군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내 계좌, 내 포트에 이러한 종목군들이 하나도 없다라면은 여러분들 포트 구성 다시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포트를 어떻게 어떠한 종목으로 구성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이 삼익제약 보유하신 분들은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는지, 그리고 추가적으로 삼익제약을 만약에 공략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어떠한 종목을 좀 모티브로 바라보셔야 되는지, 이러한 이야기 나눠볼 예정이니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좀 전에도 얘기를 드렸지만은 저희가 어저께 여러분들에게 삼익제약에 대해서 분석을 해 드렸죠. 자, 분석을 해 드렸고 그 과정에서 저희가 삼익제약이 신규 상장되는 과정, 그리고 해당 기업이 나아가야 할 경쟁력, 실적과 더불어서 상장 후 전망평가까지 저희가 어제 바로 이 시간에 해드렸습니다. 보시면은 2025년 10월 27일 오전 11시 20분에 여러분들에게 해드렸고, 그때 당시 가격도 9240원이었습니다. 자, 다른 걸 떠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제가 어저께 올려드렸던 그 가격에만 여러분들이 공략하셨다라면은 여러분들 오늘 상한가 또 가면서 12,630원까지 갔어요. 그러면 무려 36% 여러분들 하루 만에 수익 가져가실 기회를 놓치셨다라는 겁니다. 그 기회를 여러분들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적어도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언급드리는 종목군들 적어도 그 포지션에서 한 주라도 여러분들이 매매를 해보시고 그 이후에 결과물을 한번 여러분들이 참고해 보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시는지 도움이 되지 않는지 이것만 조금 체크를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채널이 도움되는 채널이라고 생각이 드신다면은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구독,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희 소통방에 입장하셔서 함께 또 다른 종목으로 수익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저희 이 유튜브 영상의 모티브예요. 목표예요. 목표. 근데 여전히 많은 분들도 오고 계시긴 하지만은 아직도 더 많은 분들이 오시지 않으신 부분들이 저는 사실 너무나 아쉽습니다. 안타까워요.
어차피 이 기업이 어떠한 기업인지는 사실 제가 굳이 말씀드리지 않고 그냥 유튜브에 혹은 네이버에 치기만 해도 다 나옵니다. 근데 이 기업 저희가 어저께 아주 디테일하게 분석해드렸죠. 뭐라고 해드렸습니까? 자, 떨어지는 시점에서 이 기업이 어떠한 기업이고 이 기업이 합병이 되는 시점에서 어떻게 시작이 되었으며, 자, 시초가가 얼마였고 그 과정에서 어떠한 약품을 개발을 하고 있으며, 그리고 이 기업이 어떠한 식으로 실적을 만들어내고 있으며, 이 기업이 이제 신규 상장 종목이니까 어떠한 부분들을 조심을 하셔야 되는지, 이러한 부분들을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체크를 다 해드렸어요. 그죠? 그러면서 이 기업 이미 저희가 처음에 영상 녹화했었던 시점 9170원. 자, 원래는 9240원이었지만 9170원까지도 떨어졌었던 시점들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제가 올려드렸던 이 종목만 보셨다면은 여러분들 충분히 오늘 같은 장 수익 내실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왜 제가 이런 부분들을 말씀을 드리냐면 너무나 안타깝기 때문이야. 안타까워서. 왜? 지금 시장에서 돈 못 버는 투자자들 별로 없습니다. 시장이 신고가를 기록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만약에 여러분들 수익이 여러분들 계좌가 빨간불이 아니라면은 이거는 여러분들 고민해 볼 문제예요. 왜? 그만큼 좋은 종목군들이 이렇게나 많은 시장인데, 그만큼 많은 종목군들로 수익 내기 딱 좋은 시장인데 여러분들 그걸 못하고 있다? 그러면 여러분들 주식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실 필요도 있다라는 거예요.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올려드리는 영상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적어도 5에서 10%, 많게는 100% 이상 수익 챙겨드리는 종목군들도 수두룩합니다. 뭐 단적으로 당장 오늘만 하더라도 로보스타 제가 영상 올려드렸는데 로보스타로 벌써 100% 수익 챙겨드렸어요. 그건 뭐냐? 그만큼 여러분들에게 좋은 종목을 공략해드릴 수 있는 안목, 그리고 그 과정에서 저희가 목표치, 목표가를 어떻게 하라고 했죠? 높게 잡으시라고 했죠. 남들은 이거밖에 안 돼? 라고 생각을 하지만 저희는 그 목표 가격까지 욕심내시라고 말씀드렸고, 실질적으로 로보스타 저희가 이거 4만원짜리에서 여러분들에게 드렸는데 이거 어디까지 갔어요? 93,000원까지 갔어요. 그만큼 여러분들이 이럴 때 수익을 챙기는 거는 기본이고, 이럴 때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건 뭔지 아세요? 수익의 극대화예요. 즉 적어도 여러분들 주식 하시면서 여러분들 계좌 포트에 50%, 100% 혹은 그 이상 수익 나는 종목 몇 개나 계시겠습니까? 거의 없어요. 근데 저희는 이러한 종목군들을 가져가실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드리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공략해 드리는 종목군들 보셔야 됩니다. 함께 한 주라도 사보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좀 더 디테일하게 분석이 필요하다, 대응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소통방에 오세요 라고 저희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당장 오늘도 저희 소통방에서도 이렇게 계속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보시면은 아시겠지만은 어떤 종목 매집하셔야 되는지 그리고 어떤 종목 수익 났는지 보이실 텐데, 자, 오늘도 시초 종목 로보로보 매수가 대비 수익 챙겨 가셨습니다. 타이밍 놓치지 마시고 분할 매도하셔서 수익 실현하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식으로 저희가 다 해드려요. 어떤 식으로 대응하셔야 되는지, 자, 여기에도 있죠. 좀 전에도 얘기를 드렸던 로보스타 여기도 있잖아요. 당연히 저희도 로보스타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죠. 그죠? 로보스타 당연히 얘기 드렸고, 자, 역시나 기분 좋게 뭐 나왔어요? 수익 구간입니다. 분할 매도하세요. 그래서 저희가 1차, 2차, 3차 이렇게 얘기 드리잖아요. 사실 저희가 이러한 종목군들 여러분들에게 올려드리면서 이 종목, 바로 이 삼익제약에 대해서는 목표치를 정확하게 잡아드리질 않았어요. 왜냐? 오늘 잡아드려도 되니까. 자, 그러면 단순하게 삼익제약은 목표치 얼마로 잡을까요? 그냥 최소 저는 13,000원, 아니 15,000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왜 15,000원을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지, 그리고 이 종목의 미래를 한번 우리가 예측을 해보자고요. 사실 제가 이 종목을 설명해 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가장 단적인 예로 보여드리고 싶었던 종목이 뭐였냐면은 바로 이수화학입니다. 이수화학. 여러분들에게도 이 이수화학이라는 종목을 저희가 지난주에 여러분들에게 저희가 분석을 해드린 적이 있었고, 자, 그때도 얘기를 드린 게 뭐냐? 바로 이때였어요. 이때. 이날. 급등한 날. 자, 보시는 것처럼 저희가 이수화학을 자, 24일날 12,240원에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면서 뭐를 얘기했냐? 자, 지금도 중요하다. 근데 월요일 대응을 준비하자고 했어요. 월요일. 왜 제가 이러한 이야기를 드리냐면은 실질적으로 최근에 단기 급등한 종목군들 여러분들 아시죠? 자, 무조건 3거래일까지는 잘 가고요. 그 이후에 뭐가 나오냐? 눌림이 나옵니다. 눌림. 그리고 그 다음에 뭐가 나오냐? 재차 반등하는 성향을 가지고 있는 종목군들이 최근에 많이 포착이 돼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예전에도 무슨 말씀을 드렸냐? 이렇게 가는 종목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가는 종목군들을 여러분들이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기준점을 단기 급등을 할 때는 3거래일을 기준으로 봅니다 라고 얘기를 드려요. 그래서 제가 이 이수화학도 여러분들이 소개시켜 드릴 때 올라갔다가 떨어질 때 보셔야 된다. 그래서 월요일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 종목을 내가 공략을 하고 싶다면 월요일짜리를 준비를 해야 된다라고 이미 미리 예측을 해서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올려드렸어요. 그래서 저희가 평상시에 쓰지 않는 이 월요일이라는 말을 했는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이게 바로 3거래일 이후에 나왔었던 분위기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단순하게 지금 이 삼익제약도 아직 2거래일밖에 되지 않았고요. 만약에 내일 3거래일째 만약에 상한가 혹은 그에 준하는 상승을 하면서 종가를 기록을 한다면은 그 다음 거래일, 즉 4거래일 이때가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눌린 시점에서 매집할 수 있는 기회가 오지 않을까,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왜? 통상적으로 한 번 가고 에이 두 번째까지 가겠어 했는데 갔어요. 그러면 세 번째도 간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거의 우리나라 사람도 냄비금성이 심해서 통상적으로 3일까지는 봅니다. 그리고 나서 그 다음부터는 조금 관심이 식어요. 그래서 좀 전에 얘기를 드렸던 이수화학도 이렇게 떨어진 거예요. 하지만 중요한 건 뭐야? 다시 분위기 붙으니까 어떻게 돼요? 이렇게 급등을 하는 겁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지금 이수화학이 객관적으로 이 기업에 뭔가 좋은 뉴스가 나왔을까요? 없어요. 개인적으로 나온 뉴스라고는 그냥 외인 기관이 삽니다 정도만 나왔어요. 호재가 없다고요. 근데 왜 이렇게 올라갔다가 눌렸다 급등했냐? 이게 바로 뭐기 때문에? 주식이기 때문에. 주식은 결국에는 움직이는 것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이것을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리는데, 이게 바로 어떻게 보면은 지금 제가 얘기를 드렸던 삼익제약의 미래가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근데 이제 그 과정에서 15,000원을 강조해드린 이유는 바로 그거예요. 다음날 시초가가 형성이 되는데 사실 얼마가 형성될지는 아무도 몰라요. 근데 중요한 건 이 15,000 기준을 목표로 바라보게 됐을 때 그 위로 올라가면은 이제 상한가를 갑니다. 근데 이제 만약 여기서 그 밑으로 눌린다 그러면 윗꼬리가 발생이 되는 거야. 그 말은 뭐예요? 그만큼 차익 실현 물량이 쏟아져 나온다라는 것을 의미하겠죠. 그래서 이 15,000원 구간이 중요하다라고 제가 얘기를 해드리는 거예요. 물론 지금 시점에서 만약에 얘가 내일 상한가를 또 간다 그러면 이제 최고점이 얼마냐면 16,419원입니다. 즉 얘는 16,420원까지밖에 못 올라가는데 여기에서 이제 15,000원 정도가 되니까 대략 한 10% 조금 덜 빠지겠죠. 그러면 이제 한 20%대 정도가 일단은 될 것인데 여기를 기준으로 그 위에냐 밑에냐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이러한 점들까지 체크를 하시고 우리가 당일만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다음날 혹은 다다음 날까지 우리가 이렇게 예측을 할 줄 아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만들어내는 것은 물론이고 수익의 극대화까지도 우리가 준비해 볼 수가 있다는 거야. 더 나아가서 우리가 다시 소위 말하는 어떤 부분들, 재공략 자리 부분들도 우리가 또 준비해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물론 내일 제가 예측을 했었던 분석을 했었던 대로 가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그거는 내일 또 다시 우리가 또 뭐 하면 됩니까? 분석하면 됩니다. 대응 구간 다 잡으면 돼요. 근데 이 부분들을 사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올려드리는 시점에서만 여러분들에게 대응해 드리지만 그 이외의 시간에는 어떻게 해드릴 수 있는 부분들이 부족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어디에? 저희 무료 소통방에 여러분들 오셔서 함께 하시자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왜? 이렇게 저희가 계속해서 올려드릴 거니까 이러한 식으로 계속해서 언급을 드릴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뭐 해드리는 거예요? 함께 해 보시라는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보세요. 이렇게 계속 나오잖아요. 수익 났습니다. 추가 상승 중입니다. 분할 매도하셔서 수익 챙기세요. 이런 식으로 저희 어디에서? 저희 소통방에서 이렇게 다 공유해 드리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저희 어디에? 저희 소통방에 오시라고 얘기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공유해 드리는 정보를 여러분들이 그냥 무료로 받아가세요. 무료로. 딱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한 통. 010-8132-7765로 소통이라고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이 모든 것들을 여러분들 걸로 만들어 가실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에서 끝이 아닙니다. 저희가 최근에 뭐 개발했다고 했죠? 검색기 개발했다고 했죠. 근데 검색기가 오늘도 이만큼 수익을 챙겨드렸습니다. 자, 이 검색기가 좋은 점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은, 자, 딱 장 초반. 장 초반에만 뭘 합니까? 공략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기존에 올려드렸던 내용들을 보시면 다 아시겠지만은 다 장 초반이에요. 자, 이게 지난주부터 여러분들 공개되는데 9시 1분, 3분, 3분, 40분, 8시 1분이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것도 9시 초반. 자, 이것도 9시 초반. 자, 이것도 9시 초반이요. 자, 예를 들어서 상한가를 가는 종목이 예를 들어서 10개를 간다고 쳐봅시다. 그러면은 이 상한가 갈 종목의 7개에서 8개는 다 언제? 시초가 형성이 되고 난 이후에 거의 초반에 뭐가 돼요? 형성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면 우리 여기에다가 뭐 하면 돼요? 집중하면 돼요. 집중. 오늘도 삼익제약 상한가 갔죠? 메타랩스 상한가 갔어요. 보이시잖아요. 삼익제약 저희가 9시 3분에 11,860원. 물론 좀 높은 자리에서 포착되긴 했지만 11,860원에서 상한가 가서 12,630원까지 올랐죠. 그러면서 삼익제약 7%. 이렇게 여러분들 챙겨가시면 돼요. 이수화학도 마찬가지. 저희가 이게 삼익제약의 미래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이수화학도 최고 25%까지 올라갔는데 이것도 언제 17%에 올려드렸잖아요. 그래서 큰 수익은 아니지만은 7% 수익.
뿐만 아니라 지금 보고 계시는 뭐 닷밀 이러한 종목군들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자, 얘도 지금은 빠졌어요. 근데 오늘 24%까지. 그리고 뭐 메타랩스 이것도 역시나 몇 퍼센트? 29% 상한가. 그죠? 그리고 예선테크도 마찬가지로 29% 상한가까지 가지 못했지만 29%. 근데 예선테크 같은 경우에는 이게 오늘만 나온 게 아니라 어제도 나왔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예선테크는 어제도 나왔어요. 520원짜리. 그리고 삼익제약도 역시나 첫날부터 제가 얘기 드렸죠. 저희는 7,380원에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렸어요. 그리고 이거 어디까지 갔어요? 12,630원. 제가 처음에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렸던 그 가격권에서 여러분들에게 9,240원 기준 36%였다면 실질적으로 저희 어디에 소통방에 오신 분들은 그거보다 더 큰 수익을 이미 어느 자리에서 7,000원 자리에서 가져가셨다. 자신있게 말씀을 드리잖아요. 삼익제약. 그리고 오늘 또 급등하니까 이수화학 만들어졌죠. 지난주에 이수화학, 지난주에 이수화학 8,000원대부터 저희가 이렇게 잡아드렸잖아요. 근데 지금 얼마까지 갔어요? 이수화학도 8,000원대에서 지금 13,000원대까지 갔습니다. 5,000원 올랐어요. 모데도 60%, 70% 수익 챙겨드렸고 삼익제약도 마찬가지로 지금은 36%지만 저희 소통방에서는 70%가 넘게 수익 챙겨가신 분들 계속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제는 절대 부러워하실 때가 아니라 여러분들도 동참을 하셔야 된다고요. 동참을. 왜? 지금 시장이 어떻기 때문에 신고가 랠리를 펼치고 있기 때문이에요. 이게 아니면 사실 개별주들 이렇게 급등하기 어렵습니다. 근데 이럴 때 소위 말해서 물 들어올 때 노젓는다고 하죠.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배워가시라는 거예요. 얼마나 자랑스럽습니까? 얼마나 대단합니까? 보세요. 수익률. 자, 2025년 10월 포트입니다. 2600만원. 9월 포트입니다. 4500만원. 수익이 다 이렇게 적게 나는 것도 있겠지만 손실 나는 것도 있겠지만 못해도 뭐 10%, 20%, 50% 저희가 예측해서 분석을 해서 올려드리는 소위 말하는 어떠한 포지션, 극대화를 만들어드리는 포지션을 이렇게 만들어드리는 거예요. 96%에도 들고 가잖아요. 자, 70%, 80% 이러한 종목으로 7월 달에도 4,900만원, 5월 달에도 1억 넘게 수익 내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저희가 무료 소통방을 소통하면서 이제 어떤 분들이 생기기 시작을 했냐면 이런 분들이 생깁니다. 자, 27일 날 월요일 날 올려주셨죠? 자, 수익 내셔서 감사합니다. 그죠? 자, 여기도 24일 수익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수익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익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러한 것들이 이제 어디에? 저희 검색기를 통해서 수익 챙겨드렸더니 저희 소통방에 이렇게 올려주세요. 그러니까는 이렇게 올려주신 분들 힘입어서 어떻게 해요? 더 열심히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좋은 종목군들 저희가 열심히 공략해서 그것도 무료로 돈 받고 하는 거 아니잖아요. 무료로 뭐 해드리고 있어요? 제공해드리고 있다고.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시장은 신고가를 계속해서 돌파하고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하실 건 딱 한 가지입니다. 뭐다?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된다. 어디로? 010-8132-7765로 소통이라고 하나만 보내주시면 이 모든 것들을 여러분들이 다 누릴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남들한테 뒤처지지 마십시오. 함께 하시고 여러분들도 떳떳하게 나 주식으로 돈 벌었다고 자랑하십시오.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